네, 안녕하세요. 폼포나치 송센터장입니다. 오늘 시공이 완성된 차량을 하나 소개해 드릴 건데요. 시공 차량은 렉스턴 더 블랙 차량입니다. 저희 센터에는 지금까지 약 7대 정도 차량이 들어왔었고요. 저희 시공 기록을 살펴보면은 모든 고객님들이 다 레인보우 i90 블랙 필름을 선택해 주셨습니다. 아무래도 블랙 색상 차량에는 블랙 색상의 필름이 일체감이 좋아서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실제로 시공된 모습을 보면은 외관 색상이 블랙 색상인 차량은 썬팅 필름도 블랙 색상 계열을 선택하는 게 되게 안정감이 느껴지기도 해요. 해당 차량은 지금 레인보우 i90 필름으로 전면 33% 투과율로 작업되어 있고요. 그리고 측면하고 후면은 15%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좀 흐린 편이에요. 네, 해가 쨍하게 떠 있는 건 아니다 보니까 지금 이 블랙 색상의 색감이 굉장히 잘 나타나는 상황입니다. 후면도 15% 작업되어 있고요. 네, 측면은 15%고요. 실내가 보여지는 거는 사실 어느 정도의 실루엣 정도만 나타나는 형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내에서도 한번 볼까요? 사실 실내에서 보는 시인성은 낮에 보는 거는 크게 의미는 없죠. 뭐 얼마나 투명하게 보여지느냐 그 정도만 확인을 해주시면 되고요. 투과율에 따른 이제 선명도, 뭐 시인성의 차이는 이제 사실 밤에 확인을 해야 되는데 밤에는 이 카메라로 영상을 담는 게 참 쉽진 않더라고요. 측면 15% 투과율이고요. 썬루프는 33%로 작업을 해놨습니다. 이번 렉스턴 더블랙 차량은 딴 것보다도 저는 실내 인터페이스도 너무 깔끔하고 좋아 보이더라고요. 동급 차종으로 보면 이제 모하비나 뭐 팰리세이드 뭐 7인승 정도 생각할 수 있는데, 정말 렉스턴 더블랙 차량 뭐 외관 모습이라든가 실내 그리고 이런 크기 모든 면을 봤을 때 정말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는 차량으로 보여집니다. 이번에 고객님께서 맡겨주신 작업은 썬팅이랑 블랙박스 있었고요. 블랙박스는 아이나비 QXD 5000 모델로 작업이 이루어졌습니다. 저희 이제 썬팅하고 블랙박스 작업해 주셔서 서비스 작업으로 PPF 부착해 드렸습니다. PPF는 도어 컵이랑 도어 엣지 그리고 주유구하고요. 트렁크 lid까지 해가지고 생활보호 4종 PPF 서비스 진행해 드렸고요. 그리고 B필러랑 C필러 이 하이 글로시 마감재 부분은 이제 추가 작업으로 진행된 상황입니다.
이렇게 해서 시공을 마친 렉스턴 더블랙 모델, 레인보우 i90과 QXD 5000 PPF 서비스까지 해서 모든 작업 완성된 차량 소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